여러분, 밥 먹고 혈당 스파이크 때문에 걱정 많으시죠? 특히 아침 식단 뭘 먹어야 할지 고민되실 텐데요. 걱정 마세요. 오늘은 당뇨 환자도 안심하고 먹을 수 있는 혈당 낮춰주는 아침 식단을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통곡물 시리얼입니다. 일반 시리얼 말고 통곡물 시리얼을 드세요. 섬유질 폭탄이라 혈당 천천히 올라가게 도와줍니다. 우유 대신 플레인 요거트나 아몬드 브리즈랑 같이 먹으면 더 좋아요. 두 번째, 계란입니다. 삶은 계란, 계란 프라이, 계란찜 모두 오케이. 단백질 덩어리라 포만감도 오래가고 혈당도 안정적으로 유지해줍니다. 채소랑 같이 먹으면 금상첨화. 세 번째, 채소입니다. 아침부터 채소? 네, 맞아요. 샐러드나 데친 채소, 구운 채소 뭐든지 좋아요. 특히 브로콜리, 시금치, 케일 같은 녹색 채소는 혈당 조절에 특효약이랍니다. 샐러드 드레싱은 설탕 없는 걸로 고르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마지막 견과류입니다. 아몬드, 호두, 땅콩 등 견과류는 혈당 관리의 숨은 조력자. 적당량 섭취하면 혈당 상승을 억제하고 콜레스테롤 수치도 낮춰주는 효과가 있어요. 너무 많이 먹으면 살찌니까 적당히 드세요. 자, 이렇게 당뇨 환자를 위한 혈당 낮추는 아침 식단을 알아봤습니다. 통곡물 시리얼, 계란, 채소, 견과류. 이 네 가지 기억하시고 건강한 아침 식사하세요. 여러분의 혈당 제가 책임지겠습니다. 그럼 안녕.